오른쪽 바위에 세 분의 부처님이 석조여래좌상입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입니다. 서남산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삼릉 탐방지원센터, 상선암, 바둑바위를 거쳐 정상 금오봉에 오른 뒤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오 점 오 킬로미터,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등산로는 비교적 잘 정비되어 있으나 상선암 직전 삼릉계 석조여래좌상에서부터 바둑바위까지 약 육백 미터 정도는 꽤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서남산 주차장에서 약 영 점 구 킬로미터 지점 등산로에는 삼릉계 제이사지 석조여래좌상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좌측으로 십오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삼릉계곡 마애관음보살상이 있습니다. 삼릉계 제이사지 석조여래좌상으로 되돌아와서 오 분 정도 올라가면 좌측으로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 삼릉계곡 선각육존불이 있습니다. 선각육존불을 보고 되돌아와서 다시 오 분 정도 올라가면 또 좌측으로 약 사십 미터 떨어진 곳에 보물 육백육십육 호인 삼릉계 석조여래좌상이 있습니다. 상선암 위에는 삼릉계곡 마애석가여래좌상이 있습니다. 이 불상은 바둑바위를 지나 금오봉으로 가는 능선길에서 내려다 볼 수 있는데 올라갈 때보다는 하산할 때 더 눈에 잘 들어옵니다. 등산을 마무리하기 전에 삼릉을 감싸고 있는 소나무 숲도 빠뜨리지 않고 꼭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경주 서남산 주차장입니다. 아니, 삼릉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더기와 미니 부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여기는 경주 국립공원 안에 있는 남산에 왔습니다. 여기가 아, 저희 BAC 아, 백 대 명산 인증지 마지막 백 번째 인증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의 백 번째 인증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우리 작은 아들도 같이 함께 했습니다.
아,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 처음 백대명산 어, 인정을 시작한 지 꼭 사 년 만에 오늘 경주에서 백대명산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금오봉 이 점 삼오 킬로미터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아, 등산로 초입에 아, 오른쪽으로 보면은 삼릉이 있습니다. 삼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릉이 신라 팔 대 아달라왕, 오십삼 대 신덕왕, 오십사 대 경명왕을 모신 어, 능입니다. 그래서 세 분의 왕을 모신 능이라서 삼릉이라고 그럽니다. 등산로는 삼릉의 왼쪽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초반에는 야자수 매트가 깔려 있어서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남산 삼릉계 제이 사지입니다.
그 어떤 몸이 몸으로 지정되지 못해요. 아. 그냥 이
오른쪽은 금오봉으로 가는, 바로 가는 길입니다. 왼쪽이 삼릉계곡 마애관음보살상 으로 가는 길입니다. 잠깐 들렀다 가겠습니다. 마애 관음보살상 올라가는 길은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코스가 길지가 않습니다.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십오 미터 정도 되니까요. 잠깐 들렀다 가시면 되겠습니다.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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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저는 조용히 부처님을 아련하고 다시 금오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다시 갈림길로 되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금오봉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겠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예쁜 부처님인데 이 속에는 힘은 빠져.
금오봉까지는 일 점 팔오 킬로미터.
약간 일어서면 쓰러질 것 같아. 근데 이 부처님은 어깨부터 앉아 계시는 게 이뻐. 정말.
주차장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온 지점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오른쪽은 금오봉으로 바로 가고 왼쪽은 삼릉계곡 성각육존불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왼쪽에 성각육존불까지는 이십 미터입니다. 잠깐 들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성각육존불을 가리키는 이정표는 어, 노란색, 짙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노란색은 문화재를 나타내는 이정표입니다. 이십 미터 잠깐 들렀다 오겠습니다. 갈림길에서 한 십오 미터 정도인 것 같아요. 여기에 성각육존불이 있습니다. 왼쪽 바위에 세 분의 부처님, 오른쪽 바위에 세 분의 부처님이 새겨져 있습니다. 위로 잠깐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부의 모습입니다. 상부 바위에 새겨진 이 홈은 빗물이 부처님께 닿지 않도록 옆으로 흘러가기 위해서 만든 홈입니다. 저는 여기서 여섯 분의 부처님을 아련하고 오른쪽으로 해서 계속 금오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시점, 일 킬로미터 도달 시점. 숨차지? 좀 쉬었다 갈까?
주차장에서 삼십오 분 일 점 육 킬로미터 온 지점에 왼쪽으로 삼릉계곡 석조 여래좌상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등산로에서 볼 수 있는 유일한 보물이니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지만 저는 길이 나와 있는 왼쪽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공으로 워낙 다 빼버리니까 전부 다 자체가 피 나오고. 예.
석조 여래좌상입니다.
밖에 안 들어줘야 덜 낮게 해달라.
석조 여래좌상입니다. 보물 육백육십육 호입니다.
그 불사들을 잘 빌어야 돼요.
아, 뒷부분 광배 부분과 아래턱 부분은 새로 손을 좀 봤고요.
석가모니는 여러 가지를 들어주는데, 여러 가지 또 믿어도 돼. 약사불은 덜 낮게 해달라. 미덕은 미래니까 미래에 하나를 해달라.
나머지는 옛날 유물을 그대로 복원을 시킨 겁니다.
아미타불은 이제 나를 대성하면 사바사바 잘해달라.
삼릉계곡 석조 여래좌상을 보고 왔습니다. 왕복 팔십 미터로 되어 있는데 한 육십, 오십에서 육십 미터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들렀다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바깥 활동을 아예 안 해서 씨, 몸이 적응을 못하나. 어? 겨울 때 나간 적 없으니까 맨날 회사에서는 에어컨 밑에 있고.
석조 여래 입상에서 상선암 올라가는 길은 생각보다 꽤 가파릅니다. 아, 쉬운 코스가 결코 아닙니다.
안 돼. 어디, 어디 청구했는데. 게임 오. 아, 너무 시끄러워.
어쨌든 조망이 트입니다. 경주 시내의 모습입니다. 아, 힘드네.
드디어 바둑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보는 삼릉계곡 마애석가여래좌상입니다. 바둑바위부터 정상까지 구백 미터가 능선길이긴 하지만 마냥 편안한 능선길은 아닙니다. 약간의 오르막길이 있어서 중간중간 힘들게 올라가야 됩니다. 아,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더 걸릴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자, 자, 완등입니다.
백대명산 완등!
사 년 만에 백대명산 완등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마지막.
감사합니다.
예. 동욱이는 애 낳아도 엄마한테 애 안 맡길걸? 그래도 우리 애들은, 엄마가 보기에는 우리 애들은 잘 큰 것 같아. 엄마 입에서 응? 너 같은 애 낳아봐라 이런 말은 안 나오잖아. 그래도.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 동욱이가 백대명산 인정할 때까지 우리가 따라다니까?
한 번 더?
너도 이제 어영부영 열 개 했잖아 이제.
그러니까.
바람이 부니까 살만하네. 시원하다.
여기 우리 올라왔던 길 아닌 싶긴 하네.
이제 뭔가 해내고 나니까 이제 배고픈 것도 느껴지고 그러는 거지.
아까는 토할 뻔했어, 근데. 배가 꽉 차가지고.
어, 내리막길이라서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다시 삼릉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여기까지 두 시간 이십 분 걸렸네요. 정말 소나무 숲 아름답습니다. 저희 더기와 미니 부부는 오늘로써 BAC 백 대 명산 인증을 완료하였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 계룡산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딱 사 년 만에 여기 경주 남산에서 백 대 인증을 완료하였습니다. 여기 남산에 오면 이 소나무 숲도 봐야지. 이 소나무 숲도 굉장히 봐줘야 돼.
뭐 저거 옛날에 본 것 같아.
여기 삼릉이라고 그래. 삼릉. 여기 삼릉. 팔 대 아달라왕, 오십삼 대 신덕왕, 오십사 대 경명왕, 이렇게 세 분의 왕이 모셔져 있지. 자, 시간 다 됐으니까 갑시다. 그래서 경주 남산에 오면은, 경주에 오면은 남산을 봐야만이 경주를 봤다 그러고, 남산에 오면은 이런 부처님도 봐야 되지만은 이 소나무 숲도 봐야 남산을 봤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음, 이걸 봐야 경주로 온 건.
그럼 삼릉, 아달라왕, 신덕왕, 경명왕 세 분이 모셔져 있습니다. 아들 수고했어.